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3월 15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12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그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매일 성경 전체 제목은 예수님의 권위입니다. 27절에서부터 33절까지는 예수가 지닌 권위의 출처, 그리고 12장 1절에서 12절은 포도원 농부의 비유, 이렇게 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일의 경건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배와 경건, 한 영혼 전도, 그리고 사랑의 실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고 여러분 신앙생활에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꼭 교회로 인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부활절에 그를 교회로 인도할 수 있다면 어느 때보다도 은혜롭고 감사한 그런 부활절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꼭 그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먼저 앞부분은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 그리고 장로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말을 걸고 있습니다. 28절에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었느냐. 쉽게 표현하면 당신이 뭔데 여기서 <clears throat> 말씀을 가르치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기분 나쁜 질문이라고 여겨지겠지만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질문이 이 질문입니다. 요즘같이 이단이 무성한 때에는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 설교하는 사람, 가르치는 사람의 권위, 권위의 출처, 다닌 신학교, 그리고 그 사람의 배경에 대하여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기독교 영상을 보게 될 겁니다. 예배 실황이나 설교 영상, 혹은 기독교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을 강의하거나 알려주는 영상물이 있을 텐데 사실은 매우 조심스럽게 보아야 합니다. 그럴싸한 모습으로 유튜브를 만들고 또 말씀을 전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유튜브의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수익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접하는 유튜브의 영상이 성경적이지 아닐 가능성도 제법 있습니다. 유튜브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공동체의 예배나 성경 공부 등에 참여할 때는 반드시 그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 그리고 그것을 인도하는 지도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 아마도 정확하게 알아내기가 쉽지 않을 테니까 가능하다면 교역자에게 꼭 <clears throat> 물어보시고 참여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종교 지도자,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권위가 있는지, 예수님이 하시는 이 사역의 권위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관심이 있었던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질문은 했지만 예수님의 대답에는 거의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정확한 것을 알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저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하여, 함정에 빠뜨리기 위하여 이런 질문을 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기가 참 어려웠던 것은 권위의 근거가 사람에게서 온 것이라고 말하면 사실은 좀 우스워지는 거죠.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말한다면 신성 모독 등의 빌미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질문이기 때문에 이 질문은 함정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하여 즉답을 피하시고 오히려 반문을 하셨는데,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인가 사람으로부터인가 라고 질문했습니다. 사실은 이 질문도 매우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이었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말하기에는 그들이 그것을 탐탁지 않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요한과 예수님이 거의 동일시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말하는 것은 그들이 원하는 대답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요한이든 예수님이든 그 근거가 사람에게서 왔다, 다르게 말하면 별 볼 일 없는 존재다, 이런 결론이 나기를 바랄 텐데, 문제는 그 당시에 요한을 따르는 무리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에 관하여 함부로 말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알지 못하노라, 그리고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당당하게 질문하고 다그치던 모습은 사라지고 오히려 꽁무니를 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격렬해질 수 있었던 논쟁이 시시하게 끝나버렸습니다. 한편으로는 논쟁이 격렬해지지 않고 예수님이 공격을 덜 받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은 참 비겁하고 악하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에 관해서는 거의 관심이 없고, 현실적으로 그들에게 관심이 있었던 것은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간에 그것이 자신들의 안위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 사회적 권력과 그리고 혜택을 계속 누릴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관심이 있었지, 실제로 정말로 권위가 어디에서 오는지, 진리는 무엇인지, 정말 진실한 현실은, 진실한 팩트는 무엇인지에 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러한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라는 중대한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재자인 것처럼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고 그 신앙에 있어서 가장 존경받을 만한 인물처럼 여겨지고 그들도 그렇게 행세를 했고, 그리고 사람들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생각했을 텐데, 정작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에 관해서도 하나님의 뜻에 관해서도 전혀 관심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 당시 종교에 있어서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장 하나님께 가까워 보이는 그들이 영적으로 매우 빈곤한 사람이었다라는 사실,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에 관해서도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우리 자신을 겸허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저와 같은 목회자들은 더더욱 겸손하게 우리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사순절, 부활절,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인데, 이 절기는 겉으로 드러나는 프로그램, 그것이 전부 다 십자가와 고난과 부활에 관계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중요하긴 한데 더 중요한 것은 그것에 임하는 우리의 마음의 진실성이 있느냐, 진지함이 있느냐가 더욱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부활절, 이 은혜의 시기에 더욱더 진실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사모하며 주님께 더욱 가까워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겉으로는 멀쩡한데 실제로는 진리에 관해서도 하나님에 관해서도 관심이 없었던 그러한 모습이 저의 모습이나 여러분의 모습이 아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12장 1절 이하에는 포도원 농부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떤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떠났습니다. 그런데 추수할 때가 되어 종을 보내어 그 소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 농부들은 소출을 주는 것이 아니라 보낸 그 종을 때려서 빈손으로 보냈습니다. 주인은 또 다른 종을 보내었는데 그 농부들은 이번에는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다. 그저 때린 것이 아니라 머리에 상처를 냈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아주 거친 폭력을 행사한 것입니다. 거칠고 또 강한 폭력을 행사했는데 세 번째 또 다른 종을 보내자 그 농부들은 심지어 그 종을 죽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농부들이 무언가 소출을 주인에게 돌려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제 그 주인은 마지막으로 자기의 아들을 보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종들에 대해서 함부로 대했을지라도 적어도 그 주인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낸다면 그 농부들이 결코 함부로 하지 못할 것이다, 그런 기대를 했는데 그 아들을 만난 농부들은 이 아들, 다르게 말하면 상속자가 여기 있으니 이 상속자를 죽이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결국 그 아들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던졌다라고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비유를 말씀하고 난 이후에 9절에 말씀하시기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함께 분노하며 포도원 주인들이 농부들을 진멸하고 그 포도원은 다른 사람들에게 줄 것이라는 결론을 내릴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10절에 너희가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었다. 다르게 말하면은 너희들이 핍박하고 죽인 예수가, 예수님 핍박하는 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이 비유가 자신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지성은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에 대하여 알아챘습니다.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성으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비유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면서도 그 말씀 앞에 자기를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을 잡으려고 죽이려고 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지만 무리를 두려워하여 그냥 보내고 말았다. 어떻게 보면은 왜곡된 종교적 확신마저도 없는 참 비겁하고 찌질한 종교 지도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마저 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유를 통해서 그들이 무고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였으며 지금은 하나님의 아들마저 죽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 그 중에서도 종교 지도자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망가질 수가 있는가? 제 스스로 혼자 생각하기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거짓되고 악하고 가증스러운 모습은 아니었지 않을까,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아마도 그들이 종교인이 되었을 때 처음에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쳤을 가능성이 적지 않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바뀐 것이고 변질되어 버린 것입니다.
앞의 이야기, 뒤의 이야기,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아마도 저나 여러분이나 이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은 누구보다도 신앙에 관하여 열심히 있는 분들, 성실한 분들, 다른 사람으로부터 신앙 생활을 참 잘한다고 칭찬받을 가능성이 많은 분들입니다. 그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고 좋은 일이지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러나 혹 우리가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겉은 번지르 하지만 영적으로 실속이 없는 그런 사람은 아닌지, 이 비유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처럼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는 데까지 나가지는 않을지라도 혹 그와 비슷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겸허히 살펴보면서 이 사순절 기간 주님께 더 온전히 진실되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을 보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거짓되고 껍데기만 무성했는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도 겸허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이 십자가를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 우리 가운데 참으로 주님을 가까이 모시며 십자가의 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